안녕하세요. 이글드림 가족 여러분, 이글톡톡 최주연입니다. 사람이 느끼는 감정 중에 후회라는 건 절대로 서둘러 오는 법이 없습니다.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할 걸 혹은 저렇게 했다면 좋았을 걸 하고 그 일이 뒤통수를 보며 읊조리는 게 바로 후회인데요. 그러다 보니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을 다시 한번 살 수 있으면 좀 더 잘 살 텐데. 하지만 시계바늘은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고 시간은 앞으로만 가죠. 어, 그건 어떻게 해도 바꿀 수 없으니 우리 초점을 달리 해보는 겁니다. 오직 한 번이라 아쉬운 일들보단 한 번뿐이라 다행인 일들에 집중하면서요. 한 번뿐인 행복한 오늘 하루 기대하면서 이글톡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업데이트입니다. 삼, 사월에 이어서 이글드림 리더님들 Hello Spring 캠페인 뜨겁게 진행하고 계시죠? 드디어 마지막 오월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Hello Spring 캠페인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월 한 달 동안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신규 에이비오에게는 오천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글드림에서는 오천 원의 기프티콘을 추가로 증정해드립니다. 더불어 십만 원 이상 신규 열 조 이상 달성하신 상위 백 조의 플래티넘 리더님들께는 이십오만 원의 여행 상품권이 추가로 증정됩니다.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브론즈 빌더를 달성하신 리더님께서 삼 개월 연속으로 브론즈 빌더를 달성하시면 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리고요. 여기에 이글드림에서는 이십오만 원 상당의 여행 상품권을 추가로 제공해드립니다. 이번 달부터 오, 육, 칠월 이렇게도 삼 개월 가능하시니까 많은 리더님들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월에서 오월 동안 신규 에스피를 달성하신 리더님들께서 삼 개월 연속 큐를 달성하시면 오십만 원의 에이클릭스 머니를 제공해드립니다. 이와 더불어 이글드림에서는 오십만 원의 여행 상품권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리더님들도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요. 많은 리더님들의 더 뜨거운 도전으로 더 큰 비즈니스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ello Spring 캠페인과 함께하는 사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다섯 가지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제자산, 특별 세미나, 리더의 지혜와 함께 써가는 에이 칠공칠공, 집단지성으로 함께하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Feel the Rhythm of 암웨이와 에이라이브 매월 일 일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는 오, 육, 칠월 골든타임 워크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골든타임 워크샵을 통해서 작년 비즈니스를 되짚어보고 앞으로 나아갈 목표도 점검을 하는 시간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한 시간의 외부 강사 특별 세션과 두 시간의 워크샵이 오프라인으로 준비 예정에 있습니다. 자세한 일정 나오는 대로 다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에이 칠공칠공에서는 하루 한 편 리더님들께서 직접 전해주는 리더의 지혜를 심어드릴 특별한 강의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칠십 일간 진행되는 리더의 지혜, 화면 참고하셔서 많은 분들의 지혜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Feel the Rhythm of 암웨이는 오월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군산, 일산 지역에서 이틀씩 진행될 예정이니 지역 리더님들과 소비자들께서는 함께 하셔서 특별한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목요일마다 쌓아가는 건강자산, 매력자산, 경제자산, 집단지성으로 함께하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이 오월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 진행되는 밀레니얼 비즈니스 아카데미와 매주 목요일에 진행되는 영만클럽, 디지털 아카데미, 세컨 밀레니얼 아카데미를 통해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건강자산, 매력자산, 그리고 경제자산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신제품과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마이랩 바이 뉴트라이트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아티스트리 파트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영양을 주는 skin nutrition, 그리고 피부의 속근육을 강화하는 스킨 피트니스, 다들 잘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작년 삼월에 출시된 스킨 nutrition으로 스킨케어에서 skin nutrition이라는 메시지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스킨 피트니스 캠페인, 캠페인으로 기존의 뷰티 브랜드와 차별화된 새로운 메시지를 전달드렸는데 정말 많은 리더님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다만 스킨 피트니스 하실 때 nutrition을 채우는 단계까지 잘 챙겨주셔야 완성된다는 점도 기억하고 계신가요? 운동 후 몸 건강을 위해 프로틴을 채우듯 스킨 피트니스 후에도 그에 맞는 nutrition이 필요합니다. 피부의 핏을 살-, 살려 건강한 피부를 위한 명암 물기 운동으로 코어 근육 강화, V 실루엣을 살려준 다음에는 프로틴 시트 마스크를 붙이고 phyto protein까지 충전해줘서 피부에 필요한 nutrition이 피부 안팎에서 강력하게 채워집니다.
주위에 보시면 같은 나이라도 유난히 노화가 티나는 사람이 있고 전혀 그 나이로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피부과 관리 때문에 차이가 날 것 같지만 진짜 근본적인 원인은 피부 두께 차이에 있습니다. 지금 내 피부가 탄탄하고 건강해 보여도 본래 갖고 있는 피부의 두께와 상관없이 노화나 외부 자극에 의해 점점 얇고 약해집니다. 피부는 다양한 성분으로 층층이 구성되어 있는데 이십 대 중반부터 이러한 피부 구성은 적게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피부 조직의 구성 성분이 줄어들면 피부가 얇고 약해지고 탄력이 속에서부터 무너져 내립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려면 피부가 끊임없이 재생되어야 하는데 필요한 구성 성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다면 안 되겠죠. 피부에 단순히 스킨케어를 발라서가 아닌 nutrition을 채워줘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럼 피부에는 어떤 nutrition을 채워줘야 할까요? 피부의 노화를 관여하는 주요 구성 성분인 콜라겐, 엘라스틴, 아미노산이 꾸준히 만들어지려면 구성세포의 원료가 되는 바로 단백질을 채워줘야 합니다. 단백질이 피부의 기초를 책임진다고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피부에 필요한 구성 성분이 몸속에서 꾸준히 만들어서 피부를 탄탄하게 되도록 하려면 피부의 기초를 책임지는 단백질을 잘 채워줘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시트 마스크가 아티스트리에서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피부에 중요한 단백질을 더 간편하게 채우실 수 있는 붙이는 단백질, 프로틴 시트 마스크입니다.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으로 몸 건강을 챙기는 것처럼 이제 피부에도 프로틴을 챙겨주세요. 밀, 완두, 돌콩의 자연, 자연유래 단백질로 구성된 프로틴 에너지를 피부에 그대로 전달합니다. 시트 마스크를 쓰시다 보면 시트를 얼굴에 잘 붙이기가 어렵고 잘 떨어지고 별로 오래 붙이고 있지 않았는데도 시트가 말라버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좋다는 팩도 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프로틴 시트 마스크는 이런 시중 제품의 불편했던 점을 모두 개선했습니다. 넉넉하게 크리미한, 세, 크리미한 세럼 한 병을 통째로 넣었는데요. 아무리 좋은 성분을 많이 넣어도 사용하는 내내 뚝뚝 떨어지면 불편하고 또 결국 말라버리잖아요. 저희 극세사 시트는 미세한 섬유 한 올 한 올이 세럼을 꽉 머금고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떼고 나서도 진정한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쫙 늘어나는 고탄력 시트를 사용해서 내 얼굴에 딱 맞게 늘어나니까 들뜸 없이 안 닿는 부분 없이 초밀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프로틴 시트 마스크는 프로틴 에너지 솔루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킨 피트니스 후 피부의 기초를 챙겨주는 프로틴 시트 마스크를 쓴 다음에 어떤 제품을 써야 할지 고민이셨다면 간편하게 프로틴 솔루션을 시작해보세요. 약하고 건조한 피부가 고민이시라면 hydrating 젤 크림으로 구성된 프로틴 앤 보습 솔루션, 약하고 주름 탄력이 고민되는 피부는 리뉴잉 밀키 에멀전과 리뉴잉 리액티베이션 크림으로 구성된 프로틴 앤 탄력 솔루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월 신규 에이비오를 위한 희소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벌써부터 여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샌들의 계절인 여름, 돋보이는 발걸음을 위해서는 발관리가 중요합니다. 오월 신규 에이비오가 전국 에이비씨 방문을 통해 오만 원 이상 현장 구매 시 지엔에이치 풋앤 네일 크림을 증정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등장하는 지엔에이치 풋앤 네일 크림은 기존 풋크림과 차별화된 스페셜 에디션인 만큼 많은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글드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일 진행될 에스엘엠 강의 안내입니다. 파운더스 크라운 앰버서더시죠. 김창음 리더님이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강의는 오월 십칠일 내일 오전 열 시, 오후 아홉 시 두 차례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시간 기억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주는 디비씨가 없고 다음 주부터 멋진 강사님들과 새롭게 시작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울 지역 스페셜 세미나 안내입니다. 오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고요. 장소는 한강 마리나파크 예빛섬에서 개최됩니다. 너무 좋겠죠. 좋은 오월 이글드림 성장을 위한 동행, 많은 리더님들 좋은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부는 김문섭 교수님이시고 이 부는 방중아 리더님이십니다. 서울 경기 지역 리더님들 홍보 많이 하셔서 사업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진행되는 이글드림 프라이데이 이글 나잇 안내입니다. 이번 주 오월 이십일 금요일에는 본사 연구개발부 조회 이사님이 스캘프 뉴트리션 엘 사백의 개발 스토리를 직접 들려주실 텐데요. 전문 강사와 하는 제품 교육 사수하셔서 사업가의 기초 체력 짱짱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창 뉴스타트 세미나 공지입니다. 오는 구월 삼일부터 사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상은요, 회계연도 Q를 세 번 이상 마감하셨거나 오월에서 팔월 중에 Q를 두 번 이상 마감한 리더님이시고요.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만 해당되셔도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글드림 그룹 리더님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 제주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 조건으로 구월에서 십일월 삼 개월 연속으로 한 leg Q를 달성하시고 한 leg 브론즈 builder, 그리고 두 leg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달성하시면 됩니다. 조건 달성하신 리더님을 대상으로 십이월경 일박 이일 제주도 세미나 및 여행에 초대합니다. Historical 사파이어 이상, 사파이어 이상 리더님들 제외한 모든 리더님들 도전 가능하십니다. 프로모션 활용으로 더 신나게 에이육오 지중해 크루즈를 위한 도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글드림 리더님들 올해 지중해 프로모션 기억하고 계시죠? 올 회계연도 플래티넘 이상 리더님들 중 네 분을 추첨을 통해서 미리 가는 지중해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거라 기대하면서 멋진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으로부터 오십여 년 전인 천구백칠십일 년 시인 박목월 선생은 어, 서울신문의 신춘문예의 심사위원을 맡았습니다. 당시 소곡풍이라는 제목의 시를 보고 대숲 아래라는 제목으로 바꾸자며 이 시를 쓴 스물여섯 살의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그 청년은 대숲 아래 시로 당선된 뒤 지난해 등단 오십 주년을 맞이한 바로 나태주 선생님입니다. 시인 나태주 선생의 대숲 아래서는 시련의 아픔을 담은 작품이죠. 어제는 보고 싶다 편지 쓰고 어젯밤 꿈엔 너를 만나 쓰러져 울었다. 이 구절만 읽어도 얼마나 사랑했는지 짐작이 가는데요. 나태주 선생이 오십 년 동안 시를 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사랑과 그리움이었다고 합니다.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그리워하고 뜨겁게 호기심을 가져야 꾸준히 시를 써 내려갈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우리 인생에도 필요한 것들이 아닐까요? 이글톡톡 다음 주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